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짠! 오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직접 여기 캐나다로 이렇게 케미꽂이를 보내주셔가지고 얼마 전부터 쓰기 시작하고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던 케미꽂이랑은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여기 구멍도 막혀있고 해가지고 서울에서도 잘 구하기 힘든 그건데 강원도 가셨다가 발견하시고 구매하셨는데 제 것까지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열심히 계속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며칠 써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제가 종이 필름 붙인 거랑 궁합이 되게 괜찮은 건지 아직 삑삑거리는 소리도 못 들었고요. 당분간은 계속 이렇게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케미꽂이를 장착을 하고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얘를 그려볼 거예요. 이미 인스타그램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기에 올린 그림이랑은 조금 다른 구도의 그림이지만 아무튼 오늘도 재밌게 따라해주세요. 프로크리에이트를 실행하기 전에 오늘 제가 쓸 브러쉬랑 캔버스를 다운을 받을 거예요. 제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거기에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는데 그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저는 지금 일단 다 다운받았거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드랍박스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드랍박스 무료로 가입하셔서 드랍박스로 바로 다운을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링크들이 있잖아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드랍박스가 사파리에서 열리고 여기 아랫부분에 웹사이트에서 계속해서 이용하기로 클릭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상단에 점 세 개 눌러서 Save to my Dropbox 얘를 눌러주시면 제 드랍박스에 저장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다운을 받아주시면 되는데 이 게시물에 링크가 생각보다 꽤 많아요. 지금 하나, 둘, 셋 이렇게 있고요. 여기 댓글란에 보시면 지금 이 드라이 브러쉬 일, 이 이것도 다운을 받았고요. 오늘 캔버스에다 그릴 거라서 이분이 올려주신 캔버스도 다운을 받을 거예요. 지금 여기에 있는 이미지 네 개는 해상도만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여기 레티나 거에 있는 캔버스랑 캔버스 범프 둘 다 다운을 받았고요. 또 아래로 쭉 내려가시면 여기에도 브러쉬가 세 개가 있죠, 링크가.
그리고 여기에도 있고요. 물론 오늘 그림 그리는데 전부 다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폴더 하나 만들어서 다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다운을 받은 다음에 프로크리에이트를 실행해서 옆에다가 split view로 드랍박스를 열어줄 거예요. 이렇게 꾹 눌러서 오른쪽에다 일단 열어주고, 다운받은 캔버스 이미지 중에 보시면 이렇게 진한 거 있어요. 진한 이미지가 있는데 얘를 꾹 눌러서 프로크리에이트로 가져올게요.
To capture my heart. And so I promise I'll be there for you. I'll pick you up when you fall. You know I'll be here.
브러쉬 정리가 다 끝났으면 오늘은 사진을 보고 그림을 그릴 거라서 원하는 사진을 불러와 주셔야 돼요. 인터넷이나 아니면 Unsplash, 저희가 많이 쓰는 이미지 앱 있죠? 원하는 사진을 찾아서 가져와 줄게요.
Just the thought of you, of falling for you, my world.
원하는 이미지를 다운을 받아서 일단 프로크리에이트를 켜고 split view로 이미지를 보면서 그려줄 거예요. 여기 이렇게 이미지를 반반씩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게 불편하다 하시는 분은 이미지를 여기다가 가져오실 수도 있어요. 여기 추가해서 사진 삽입하기, 다운받은 이미지를 이렇게 놓고 이쪽 부분에 그리면 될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split view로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얘를 이쪽에다가 열고 이미지는 삭제할게요. 이 캔버스 이미지를 blending mode를 줘야 돼요. 레이어에 들어가서 N자를 터치하시면 여기에 선형번 얘를 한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슬라이드에서 복제를 해주시고 이 위에 거는 lighten에 들어가서 추가, 그리고 얘는 한 십 퍼센트 정도 해줄게요. 그리고 얘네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슬라이드 하면 그룹 되는 거잖아요. 그룹을 눌러주고 건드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슬라이드에서 잠금으로 해줄 거고요. 레이어 추가해서 그룹 아래로 내려줄게요. 그 다음에 배경을 살짝 어둡게 해서 시작을 할 거예요. 좀 더 컬러를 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런 비슷한 색깔로 전체로, 전체 레이어를 채워줄게요.
You know I'll be here when you need me to. You need me to. So you.
스케치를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하얀색으로 선택했고, 저희가 아까 다운받은 것 중에 Pencil on Canvas라는 브러쉬가 있어요. 얘로 스케치를 해줄 건데 이런 느낌이 나오거든요. 되게 좋죠, 느낌이. 이제 스케치를 해주시면 돼요. 그림 그릴 때는 본인이 제일 편한 자세로, 편한 각도로 해서 그림을 그려주시는 게 더 자연스럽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레이어는 꼭 하나 다시 만들어서 여기 빈 레이어에다가 스케치를 하는 거예요.
If something should come between us, I promise I will stay. Even when we're treading water and the colors seem to fade. You know the truth of it is, I was scared to move forward, but now that I've made my way in, I will not turn around. Everything I am, through the bitter and the sweet. Every word I said is a promise I will keep, because everything I have belongs to you. If all should fall apart, here's a kiss to forgive and forget.
이렇게 스케치를 다 하시고 나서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할 거예요. 그리고 위에다가 칠을 해줄 건데 브러쉬는 아까 저희가 다운받은 것 중에 임파스토 쓰리, 쓰리를 가지고 해줄 건데 이런 느낌이거든요. 만약에 정말 색을 못 고르시겠다 하시는 분은 아까 제가 처음에 이미지 여기 가져온 것처럼 얘를 불러와서 컬러를 골라주시면 되거든요.
Every word I said is a promise I will keep.
얘를 이렇게 터치, 손으로, 손가락으로 꾹 누르시면 컬러 피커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얘가 지금 캔버스 아래 내려가 있어서 잘 보이지가 않잖아요. 얘를 제일 위로 올려놓고 얘도 슬라이드해서 잠금을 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터치하면서 컬러를 쓰시면 좀 더 편하실 거예요. Layer가 사진을 불러오면서 사라져가지고 하나 더 추가해서 스케치 layer 위에로 올릴게요. 이 스케치 layer 이름을 스케치라고 바꿔줄게요. 작업을 해볼게요. 사이즈는 여러분이 그냥 잘 조절해서 해주시면 돼요.
Everything I am, through the bitter and the sweet. Every word I said is a promise I will keep. Everything I am, through the bitter and the sweet. You know everything I have belongs to you. You know everything I have belongs to you. Oh, you know everything I have belongs to you.
Hearts worth falling for. Oh, and with open arms I'll carry yours. Come, rain or shine, I'll cover you up and calm the skies. As long as you are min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You can count on it every time. It won't always be easy, but just as sure as the sun will rise, I'll be there.
그 다음에 이제는 smudge tool로 색을 부드럽게 풀어줘야 돼서요. 손가락 눌러서 저희 다운받은 브러쉬 중에 dry brush 혹은 old brush dry two 이런 약간 거친 것들 그런 걸로 표현을 해줄 거예요.
Trust, it builds a home, and ours is a sacred place where we both belong. Fate, a planted tree. Oh, and it's Its roots under you and me. As long as we both breathe, I'll be there.
여기 하얀 부분 이런 데도 살짝 칠해주면서 색을 섞어줄 거예요. 브러쉬도 쓰고 스머지도 쓰면서 계속 색을 부드럽게 섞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Ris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With every tear that falls from your eyes, oh, you have me completely. I'll be there when you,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You can count on it every time. It won't always be easy.
이렇게 살살 터치하면서 스머지를 쓰면 조금 더 색이 확확 섞이지 않고 조금씩 섞이니까 이렇게 천천히 그려주시면 되고요. 제가 저번에 그렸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진짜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이런 그림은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그림이 달라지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색을 칠했다가 섞었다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I wish, I wish I knew
여기 보시면 약간 이 방향성이 있잖아요. 이거를 따라한다고 생각하면서 그려주세요.
you. I don't care how far, I won't stop trying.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 I wish, I wish I knew the road to you. I don't care how long, I won't stop trying. I wanna get where we Belong. We had the shortest time. You had to go, but I'm, I'm just so happy I had you. The morning's near and still I can't tell you how I feel. Just another lonely day to get through. I don't care how far, I won't stop trying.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
Soulmates, best friends, I thought my life was set, but I didn't know you yet. Heartbreak, passion, I thought that I knew best, but I didn't know you yet. I didn't know it then, but I wanted to, I didn't
이게 얇은 꽃잎이어도 저희가 손에 만져지는 두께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살짝 밝게 살짝만 줘도 두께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지금 이 사진에서는 잘 안 보이지만 약간 과장해서라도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좀 더 업그레이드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Petals on the floor, But never felt like this before.
이번에는 이파리랑 줄기 부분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데 얘네는 좀 상대적으로 표현해줄 게 많이 없어서 여기보다는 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I got then you appeared. I didn't know
이 이파리도 역시 살짝 두께감을 줄게요.
what I wanted to. I didn't know what love was before. Yeah, it came and went, but it was never true. I didn't know what love was before you. I didn't know it then, but I wanted to. I didn't know what love was before you. Yeah, it came and went, but it was never true. I didn't know what love was before you. I didn't know what love was before you. You're the wind in my sails. You're the pull of the sea. You're the wish in the well. You're my faithful belief. If the whole wide world was offered to me, still you'd be all I need. You're the first of the year.
이제 스케치 레이어랑 이미지 레이어를 한번 꺼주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제가 지금 이 꽃 한 송이 그리는데 한 시간 넘게 시간을 투자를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조바심 갖지 말고 천천히 중간에 끊었다가 다음날 해도 되고 다다음날 해도 되니까 일단 완성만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계속 칠하고 문지르고 칠하고 문지르고 하시면 procreate 사용하는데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제대로 유화 느낌이 나는지 잘 모르겠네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이런 느낌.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랑 구독도 눌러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With a weight on your chest, I can feel it.